안녕하세요. 귀남이로 태어나 사랑 듬뿍 받고 자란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사랑받지 못하고 성장한 배경에 여러분의 잘못은 하나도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랑받지 못한 경험은 우리에게 많은 고통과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사랑을 받지 못하고 성장했지만 잘 극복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은 인생을 지금보다 더 행복하게 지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사랑받지 못하고 성장한 사람들의 극복 방법 7가지 중 그 첫 번째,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세요. 여러분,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가 눈치를 준 것도 아닌데 혼자서 그렇게 눈치를 봅니다. 사랑받지 못하고 성장하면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가 쓰이고 때로는 상황에 맞지 않는 말을 해서 분위기를 망가뜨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꿀먹은 벙어리가 됩니다. 그러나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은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신이 아닙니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확실하게 표현해 보시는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게 아직 힘들다면 자신의 감정을 글로 쓰거나 그림을 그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조금씩 누군가와 이야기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치료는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의 상처를 치유하고 건강한 자존감을 형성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이나 친구들은 각자의 삶이 바쁘기 때문에 우리의 아프고 속상한 과거를 들어줄 여유도 없을 뿐더러 한두 번은 들어주겠지만 우리의 마음이 치유되기 전에 그 관계는 끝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전문 치료사와 함께 자신의 어린 시절 경험을 이야기하고 그 경험이 현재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치유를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세 번째, 건강한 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은 타인과의 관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치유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앞서 설명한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고 때로는 전문가를 찾아가 치료를 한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상대방을 신뢰하고 존중하고 배려하는 관계를 맺고 사랑을 경험하는 것은 상대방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결국 우리 자신의 가치와 존재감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을 지나서 노년의 나이가 되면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 일이 정말 어렵습니다. 특히 자존감이 낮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법을 모른다면 결국 그렇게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고 가족들에게도 버림을 받고 결국 고독사를 하게 됩니다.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건강한 인간관계를 형성해놓고 인생 후반전은 행복으로 가득 채워야 합니다. 네 번째, 자기 자신을 사랑하세요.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모르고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직 과거의 아픔과 상처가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다면 자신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사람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비하하고 스스로 사랑하는 법을 알지 못하고 있어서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치유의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의외로 간단합니다. A4 용지를 꺼내어 한 면에는 자신의 단점을 20개 적습니다. 다른 한 면에는 장점을 20개 적습니다. 그렇게 쥐어짜내서 적은 단점과 장점을 하나씩 곱씹어봅니다. 특히 단점 중에서 우리 스스로를 해치는 단점이 있다면 다시 옮겨 적습니다. 그렇게 매일 보는 곳에 단점을 노출시켜 그 행동이나 생각들을 못하게 합니다. 장점도 마찬가지로 장점 중에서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되는 장점을 자주 눈에 보이게 노출시키고 그 장점을 더 발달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모두 인정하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과정을 통해 자기 사랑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세요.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은 부정적인 사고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컵에 물이 절반 정도 있을 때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은 아직 물이 반이나 남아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은 물이 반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걱정을 합니다. 이렇게 똑같은 사물이나 현상을 맞이하면 어두운 면만을 바라보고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좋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만 찾으려고 못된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사고는 치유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길을 가다 넘어져서 왼쪽 팔이 부러지면 아, 다행이다, 오른쪽 팔이 아니어서 라고 하는 정도의 긍정적인 마인드의 사람이 된다면 여러분의 사랑받지 못한 과거의 아픔과 상처는 거의 치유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긍정적인 사고를 통해 자신의 삶에 대한 관점을 바꾸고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랑받고 자란 사람들은 매사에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들은 누군가 자신에게 친절을 베풀면 어색해합니다. 누군가 베푼 마음에 감사한 마음이 들지 않으니 입에서 감사하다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마음은 치유의 중요한 과정 중 하나입니다. 이를 치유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다이어리를 하나 구매합니다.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에 오늘 하루 있었던 감사한 일을 더도 덜도 말고 딱 20개씩 매일 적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하는 마음은 자신의 삶의 좋은 면을 발견하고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게 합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일곱 번째, 자신을 돌보세요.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은 자신을 돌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 자식, 배우자, 친구도 중요한 사람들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자신을 돌보는 것은 치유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충분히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행복한가? 나는 무슨 음식을 제일 좋아하는지? 나는 무슨 색을 좋아하는지? 나는 무슨 음악을 좋아하는지? 나는 무엇을 했을 때 스트레스가 풀리고 행복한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이렇게 스스로에게 묻고 답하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생각을 하면 금세 잊고 못된 마음이 계속 일어납니다. 노트나 메모장에 글로 적고 충분히 생각하고 생각나는 대로 하나씩 적어보는 것입니다. 매일 그 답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개의치 말고 계속 스스로에게 묻고 답하고 자신을 돌아보면서 돌보는 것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등 자신을 돌보는 것은 자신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고 치유를 촉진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들이 자신의 아픔과 고통을 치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세요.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으세요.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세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세요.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세요. 감사하다고 표현해보세요. 자기 스스로를 돌보세요. 이렇게 자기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고 때로는 전문가를 찾아가 적극적인 치료도 하고 주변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자신을 돌본다면 여러분이 성장하면서 겪는 마음속 깊이 있는 아픔과 고통은 눈 녹듯이 사라질 것입니다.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것은 고통스러운 경험이지만 치유는 가능합니다. 위의 방법들을 통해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경험을 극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사랑받고 싶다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럽게 행동하라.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